뿌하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나비입니다. 모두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스킬 유출, 스킬 유출 영상입니다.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이번에 십이월 삼십일에 나오는 티르 스킬입니다. 아직 정확한 개수, 범위는 어떻게 될지 모르나 대충 대략적으로 이렇다라고 하시면 될 듯 하네요. 일단 용기를 낼게요. 에스피는 사고요. 쿨타임은 삼입니다. 육 턴 동안 나에게 이만큼 에스피 소모 증가를 적용합니다. 추가로 적에게 내 공격력의 이백칠십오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주고, 그 다음에 스킬 사용 시 소모한 에스피 하나당 백십 퍼센트씩 증가합니다. 그렇다는 것은 이제 티르가 이번에 나온 기본 티르가 쓰시면 육이 될 거예요. 육이 되고 이것도 쓰면은 육이 될 겁니다. 첫 턴에는 이제 이가 증가하기 전인 사여가지고 데미지가 살짝 약하나 그 다음 턴부터는 세지기 때문에 육백육십이 최대고요. 합치면은 구백삼십오 정도 되죠. 약간, 약간 그 천 퍼센트가 약간 밑돌긴 한데 아마 그 연운이라던가 여러가지로 아마 천 퍼센트는 좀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신 살짝 아쉬운 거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범위가 일직선입니다. 아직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으나 일직선이고 뭐 잘하면은 연운으로, 연운으로 뜰 수도 있겠죠. 좀 더 범위 넓게. 그래서 대충 이렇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. 그러면은 오늘 스킬 유출 영상 티르 바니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.